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
어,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코로나십구 감염자, 어, 어, 확산이, 어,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강서구에 또 집단으로 감염자들이 확산이 되어져서 긴장감을 더하고 있는데 모든 성도님들 지혜를 가지고 건강을 잘 관리하시고 가정이 주 안에서 든든히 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말씀 한 곳 봅니다. <clears throat> 다니엘서 오 장 <clears throat> 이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못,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아멘. <clears throat> 본문에 나오는 벨사살은 바벨론 제국의 마지막 왕입니다. 이 바벨론 제국은 대단한 나라였는데 중동 지역을 다스렸던 정말로 대단한 제국이었는데 이 제국이 오래 가지를 못해요. 한 팔십칠 년 정도밖에 못 갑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사십삼 년을 다스리잖아요. 그의 아버지가 바벨론을 세우지만 큰 힘을 쓰지를 못했는데 느부갓네살 왕이 왕위의 자리에 앉고 바벨론 제국을 그렇게 흥왕시킵니다. 그 이후에 한 이십사 년 정도 지난 다음에 멸망되는데 그 이후에 후손들이 지리멸멸하게 지내다가 이 벨사살 왕이 마지막 왕으로 있다 이제 메대와 바사 연합군에 의해서 포위되어져서 무너집니다. 지금 이 다니엘서 오 장 배경은 메대와 바사 두 나라가 연합군을 이루어서 이 바벨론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하고 있는 시점이에요. 이 바벨론 성을 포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풍전등화와 같은 위기 상황 속에서 놓여 있는데 이 벨사살 왕은 어느 누구도 이 거대한 바벨론 성벽을 무너뜨릴 수가 없다라고 호언장담하면서 호기를 부립니다. 그러면서 천 명 이상이 되는 귀족들을 불러서 잔치를 베풀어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릴 때 그 성전을 무너뜨리고 거기에서 가져온 성물들, 그 잔과 그릇에다가 술을 담아서 귀족들에게 나눠주고 후궁들에게 나눠주면서 술을 마십니다. 하나님을 조롱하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면에, 석회벽면에 무언가를 씁니다. 그 놀라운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이 벨사살 왕이 그 모습을 보고서 그냥 사색이 됩니다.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어제 봤던 본문인데 그의 무릎에 마디들이 녹는 것 같았고 허벅, 허벅지 그 넓적다리가 마디가 녹는 것 같았고 무릎이 부딪혀서 달달달달 떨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번민에 찹니다. 지혜자들과 술객들에게 이 글씨, 석회벽면에 쓰여진 이 글씨를 해석해 보라고 해도 아무도 해석을 못해요. 그때 이 벨사살이 어떻게 할 줄을 몰라 합니다. 그때 왕비가 이 벨사살 왕에게 당신의 선친이었던, 그러니까 할아버지를 말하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느부갓네살 왕 때 그 꿈을 해석해 준 다니엘이라는 명철한 사람이 있는데 그를 불러 물어보면 이 글씨의 뜻을 말해줄 겁니다. 그를 부르시죠 라고 말합니다. 그때 벨사살이 다니엘을 불러들입니다. 그러면서 이 벨사살이 다니엘을 불러서 첫 번째 하는 말이 뭐냐면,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여러분, 이 말이 그냥 이렇게 읽혀지지만 제가 읽을 때는 굉장한 조롱이에요. 왜요? 예루살렘에서 빼앗아 온 그 성전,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의 그 기물, 그 잔과 그릇에 술을 마셨거든요. 하나님을 조롱한 거예요. 그런데 이 다니엘을 데리고 들어올 때 네가 유대인이냐, 하나님을 섬기는 유대인이냐, 그 말이에요. 우리 할아버지가 너 잡아왔던 유대인 가운데 너 그 자손이냐. 굉장한 조롱이죠. 비하예요. 사실은 이 벨사살 마음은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근데 굉장히 허세를 부립니다. 저는 지금 이 본문에서 벨사살과 다니엘의 두 모습을 비교해 봐요. 단, 아, 벨사살은요, 외형적으로 볼 때 왕입니다. 천하를 호령하는 왕입니다.
그리고 천 명 이상의 귀족들을 불러놓고서 술을 마시며 아주 풍요로운 것을 말합니다. 다니엘을 부를 때 그를 조롱하는, 높은 권좌에 앉아서 조롱하는, 외형적으로 보면 굉장한 힘을 가지고 당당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의 무릎이 달달달 떨리는 불안하고 초조한 모습입니다. 내면은 썩어 무너집니다. 그런데 그 앞에 있는 다니엘을 보면 나이가 팔십이 넘습니다. 바벨론 사회 속에서 그가 총리를 지냈지만 인종적인 문제로 유대인이라는 것으로 아직도 사람들에게, 왕에게조차도 조롱거리가 됩니다. 왕이 마음만 먹으면 한순간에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자리입니다. 외형적으로 보면 약합니다. 곧 무너질 것 같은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의 내면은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당당합니다. 담대합니다. 다니엘이, 어, 다니엘이 벨사살 왕에게 그렇게 말하죠. 당신의 부친이었던 느부갓네살 왕이 교만을 떨다 하나님 앞에서 꼬꾸라지고 나중에 깨달아 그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이 최고의 신이라고 높이며 찬양을 했는데, 당신은 그 느부갓네살 왕을 반면교사로 삼지 않고 도리어 교만을 떨며 하나님을 당신은 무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겼던 그 성물을 가지고 술을 마시며 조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치십니다. 굉장하죠. 왕 앞에서 굉장합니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기 때문입니다. 벨사살이 아닌 다니엘의 영원한 왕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 앞에서도 벨사살 왕 앞에서도 그는 이처럼 당당하게 기죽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 속에서 벨사살의 모습이 아닌 외형적인 것은 굉장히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내면이 불안해 초조해 떨고 있는 모습이 아니라 어떠, 어떻게 보면 외형은 가진 것은 많지 않아도 내면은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담대함과 당당함이 있는 기품이 있는 귀한 삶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벨사살의 모습과 다니엘의 모습을 봅니다. 벨사살의 모습이 아닌 다니엘의 모습을 흠모하며 우리의 내면의 세계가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것을 중심으로 세워지는 믿음의 거인이 되도록, 믿음의 큰 나무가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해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뿌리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